안녕하세요. 알렉스 리프로입니다. 아, 현재 지금 지역간 lockdown으로 인해서 다 다니지는 못하는데요. 여기 올티가스 지금 바깥쪽 메랄코 Avenue 쪽입니다. 그래서 이쪽에서 한번 돌아보고 있는데요. 여기 차가 많다 보니까 차는 많이 없고요. 지금 지역간으로 다니는 건 괜찮습니다. 지금 식품점 가는 건 괜찮고요. 웬만한 식품점 다 닫았고요. 지금 그 한국마트하고 사람들은 안 다닙니다. 지금 이렇게 한두 명씩 요 지역 안에서만 좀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오늘은 대형 마켓 쪽도 한번 가볼까 하는데 갈 수 있을려나 모르겠습니다. 이쪽에서 한번 돌아서 이쪽도 지금 훌리아 발가스라고 지금 이렇게 가장 그 복잡한 도로인데 지금 없습니다. 각 몰이 다 닫았고요. 이건 슈퍼들만 지금 오늘 영업을 한다고 합니다. 그것도 어, 일찌감치 문을 닫습니다. 그래서 한번 이쪽 길을 한번 보겠습니다. Avenue 쪽이고요. 이쪽은 예, 여기도 항상 사람이 많은 곳입니다. 지금 신호는 전부 다 지금 죽어 있죠. 그래서 경찰분들도 다 요런 동네 다 나와, 나가 있기 때문에 각종 전체가 다 닫아 있고요. 몰들도 다 신호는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어, 나가는 쪽은, 어, 몰 쪽은 다 close고요. 다 inspection도 있죠. 저렇게요. 다 stop area이기 때문에 저쪽으로는 진행을 못 하고요. 자, 이쪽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temporary close 돼 있죠. 이게 산미구엘이라는 회사인데 이 회사 앞쪽 산미구엘 Avenue입니다. 여기서 지금 저희가 몰 쪽으로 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음, 열심히 지금 마스크를 다 하고 다니고 있고요. 모든 신호는 다 꺼 있습니다. 예. 자, 여기는 지금 만달리용 쪽에 왁왁이라는 데입니다. 왁왁. 왁왁인데 여기도 지금, 어, 돌아다니는 사람 많이 없죠. 네, 진짜 이렇게 좀 많이 다 집에서 있는 것 같습니다. 차량도 여기가 항상 트래픽이 걸리던 데인데 트래픽도 별로 없고요. 지금 여기는, 어, 큰 대형 마트 쪽 가는 길이라서 지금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안쪽에서 마트 쪽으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콘도 입구입니다. 콘도들 안쪽 길이죠. 네, 네, 에스엔알에 왔습니다. 이제 대형마트고요. 여기는 어느 정도로 해서 지금 오픈되어 있고, 어, 사람들이 어느 정도 많고 어느 정도 지금 물품을 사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쪽 들어갑니다.
에스엔알로 왔습니다. 여기 생각보다 그래도 오늘은 사람이 많지는 않습니다. 보이시죠? 음. 지금 지역간 lockdown이 있어. 이제 lockdown 전에는 굉장히 많았는데 제가 영상에서 올렸었죠. 근데 오늘은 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지금 전부 다 사직을 많이 해놨는지, 그리고 여기는 낮에는 열고 아직은 이제 움직일 수 있어 그런지 조금 줄어든 것 같습니다. 그쵸? 이렇게 보시면 음, 네. 좀 한가합니다. 네, 평상시도 조금 한가하네요. 네. 여기는 대형 매장이라서 그런지 좀 그래도 낫네요. 음. 보이시죠? 이렇게 많이 있지는 않습니다. 한가합니다. 한산합니다. 음. 아, 에스엔알의 대표적인 음식점 하나가 있죠. 여기는 항상 여기서 먹고 가는데 오늘 틀려진 거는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어, 직접 이 안에서 먹을 수는 없게 해놨습니다. 전부 다. 그거 다 치웠죠? 그래서 전부 다 테이크아웃, 어, 테이크아웃만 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영업도, 어, 여섯 시에서, 아, 열한 시에 열어서 저녁 여섯 시에 일찍 닫습니다. 예, 한가합니다. 그래도 여기는 이제 에스엔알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체크 포인트가 정리되어 있습니다. 지금 좌측에 보시면은 그 군인들이 이렇게 체크 포인트에 있죠. 예, 이쪽은 이제 시간 경계입니다. 지금 올티가스와 만달리용 간의 경계로서 이렇게 군인들이 지키고 있습니다. 예, 다시 올티가스로 들어가는 길입니다. 시간 경계 구간을 지금 못 넘어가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파식, 예를 들어서 여기가 파식이거든요. 파식에서 마카티라든지 만달리용 시티라든지 이렇게 들어가는 구간, 구간별로 lockdown을 해놓은 상태라서 어, 지나가지 못합니다. 지금 이렇게 그러니까 뭔가를 구매하러 다니는 사람들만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delivery, delivery 쪽 괜찮고요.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항상 차로 붐비던 거리가 이렇게 지금 많이 다 하나도 없습니다. 사람들도 없고요. 차량도 많이 줄었고요. 지금 이렇게 돼 있죠. 네.
네, 지금 에자 쪽 지금 나가는 길을 아예 막아놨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아예 막아놨고, 여기서 이제 훌리아 발가스로 해서 다시 올티가스 애비뉴로 들어갑니다. 음. 네, 저게 지금 들어가는 길입니다. 올티가스 애비뉴입니다. 네. 마스크 쓴 사람이 없네요. 차량은 마스크를 써야지 이제 에자 쪽이라든지 공항 쪽 가는 길은 통과를 시켜줍니다. 지금 통행금지 낮 시간 따라서 조금 이렇게 열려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통금 시간이 시작됩니다. 이제 여덟 시. 아무도 없죠. 다 닫았고요. 이십사 시간점도 맥도날드도 닫았고요. 앞쪽에 거리도 메랄코 빌딩인데요. 그쪽 앞에도 차들이 항상 많은 차들 없죠. 예, 더 이상 이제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음, 우리 빌딩 가들도 지금 전부 다 경계태세를 갖추고 있습니다. 전부 다 경계태세를 갖고 있고 보안을 더 강해, 강화됐습니다. 지금 여기. 네. 올티가스입니다. 알렉스리였습니다.